오신 분 중에 4kg 이상을 받으셔가지고 1등을 하셨던 김종옥 박사님입니다. 사실은 과학자이라기보다는 여러분들 다 농촌 출신들이 많으시겠죠. 옛날에 가나안농군학교 아시죠?
네.
김용기 장로님이 가나안농군학교를 개척하실 때 우리 이 박사님이 같이 김용기 장로님하고 가나안농군학교를 개척하시고 거기에 연구소 소장님으로 계셨던 김종옥 박사님입니다. 네. 제가 오늘 모시고 왔는데 나도 뜻밖의 아까 1등상을 주시더니 오늘 또 이렇게 94세가 아니라 100세 이상 더 사세요 하고 또 찜질 매트까지 상을 주셨어. 이것이 다 여러분들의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 김종옥 박사님이 지금도 농업에 대한 연구를 하시면서 농촌진흥청 아시죠? 농림부 산하에 진흥청의 강의를 지금도 다니시는 분이에요.
세 방.
왜? 농민이 잘 살아야 농자는 천하지대본이라고 그랬지요. 그러시면서 건강연구까지 하셔가지고 유기농법을 대한민국에서 제일 앞장서서 연구하시는 박사님입니다. 그래서 지금 건강에 좋은 식품을 어떻게 토양서부터 재배를 해야 되는가서부터 연구하시면서 저 전라도 보성에서 어느 목사님과 함께 암 환자를 한 200명 모시고 치유하셨던 박사님이요. 그래서 오늘 이 건강에 대해서 내가 이제 이 건강에 대해서 박사님도 박사님이시기 때문에 잘 아시지만은 이 오렌지 밥, 나도 지난번에 와가지고 이 오렌지 밥 먹고 저도 여기서 상을 타갖고 또 지금 뭐 VIP가 됐습니다만은, 그래서 지금 우리 박사님이 좋은 것을 더 좋게 할 수 있는 연구의 기회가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오셨습니다. 우리 박사님, 이렇게 또 좋은 기회를 대표님에게 또 감사를 드리지만은 여러분들의 성원이 있었기에 박사님에게 좋은 기회를 드려서 박사님 더 연구 많이 하시고 가난하고 병들고 어려운 자들을 도우실 수 있는 일을 하시도록 감사의 박수를 드립시다. 감사합니다.